저들이 우리에 대해 다윗이 사실은 이렇게 했다고 보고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블레셋 영토에서 사는 동안 이런 식으로 행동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두 번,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살려줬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광야의 한 동굴에 숨어있던 중에 우연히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또 깊게 잠이 들어버린 사울 왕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왔음에도 다윗은 끝까지 자신의 손에 복수의 피를 묻히지 않았습니다. 한 번이 아닌 두 번이나 다윗의 자비로 죽음의 고비를 넘긴 사울 왕은 다윗을 자기 입으로 칭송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기를 바란다. 네가 큰 일을 할 것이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다윗은 자기 길을 갔고 사울도 자기의 궁으로 돌아갔습니다. 내 아들 다윗아 라고 부르면서 큰 소리로 감사를 표하면서 복을 빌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큰 일을 할 것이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다윗의 대적은 사울입니다. 사울 자신인데 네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사울 입으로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이렇게 사울이 다윗에게 이야기했지만 돌아서서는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그 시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인데요. 한 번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다윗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러다가는 머지않아 나는 사울의 손에 죽게 될 것이다. 그러면 사울이 이스라엘 안에서 나를 찾기를 그만둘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나는 그의 손에서 해방될 것이다. 다윗은 어떠한 한계에 부딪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의 사람이었던 다윗, 당당하게 믿음으로 광야의 생활을 선택하고 그 어려운 와중에 그일라의 백성들 또한 구원하고 그의 격한 분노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자신의 그 분노를 내려놓고 그 분노의 칼을 거두었던 그 다윗이 거대한 절망 앞에 놓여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망감은 한 가지 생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은 머지않아 사울의 손에 붙잡혀 죽고 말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이때 다윗에게는 육백 명의 부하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아히노암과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듯이 다윗의 부하들에게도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잡아도 천오백 명에서 천팔백 명의 사람들이 다윗을 따라서 광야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 같은 이 사울의 집요한 포위망을 벗어나는 것은 점점 더 이들에게 어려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망치기 위해서는 빠르고 또 가볍게 움직여야만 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한꺼번에 이동하는 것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광야에서 이 많은 사람들이 매번 먹을 수 있는 양식을 구하는 것, 그건 역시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더는 이스라엘 땅에서 머물다가는 사울에게 잡히고 말 것이다 라는 어떤 현실적인 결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 막막함 앞에서, 그가 느끼는 깊은 절망 앞에서 다윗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는 생각하고 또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 블레셋으로 다시 몸을 피하는 것뿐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것이 사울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지금 지쳐 있습니다. 그가 두 번이나 사울 왕에게 호의를 베풀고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다니지 말아달라라는 것을 요구했지만 사울은 앞에서는 듣는 듯 하면서 돌아서서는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다윗을 잡으려고 군사들을 보냈습니다. 십 년이 지났습니다. 사울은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다윗이 결국 지쳐버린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때때로 나 자신의 믿음, 나 자신의 신앙, 나 자신의 그리스도인 다움을 시험해 볼 때가 있습니다. 다윗처럼 나에게 원수로 대하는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기로 하는 것이죠. 좀 억울해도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내가 교회에 다니니까 내가 먼저 사과하고 이 엉클어진 관계를, 이 어색해진 관계를 풀어보려고 노력해보는 것입니다. 착하고 선하게 살아가고자 먼저 나 자신을 낮추고 다른 이들을 섬겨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돌아오는 것은 우리의 예상과는 다른 반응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당연한 것처럼 나의 노력과 헌신이 무가치한 것처럼 대우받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나의 마음과 나의 의도의 가치를 알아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실망하고 분노하고 이것이 반복되면 지칩니다. 사탄은 절대로 이 포인트를 놓치지 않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거 봐라. 내가 하는 노력은 다 쓸모가 없다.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은 이 시대에는 정말 바보 같은 짓이다.
사탄은 우리에게 더 이기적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해줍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손해보지 말고 손해보는 것을 극도로 꺼려하면서 더욱 경쟁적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사랑하는 것, 섬기는 것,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그 노력들의 싹을 잘라버리는 것이죠. 마음이 무너진 이러한 때에는 기도도 되지 않고 모든 것에 불만과 원망들이 쌓여갑니다. 그리고 끝내는 무기력해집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사울과의 이 지겨운 대결의 끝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두 번의 결정적인 호의를 베풀었음에도 사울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고 다윗이 베푼 선을 악으로 되갚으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미 십 년이 넘는 광야의 도피 생활이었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 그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더 많이 늘어갔으며 그 책임감의 무게 역시 감당하기 힘든 지경이 되었습니다. 결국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떠나 다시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가 무찔렀던 골리앗의 고향, 미친 척하며 침을 흘리며 목숨을 구걸해야 했던 바로 그곳 가드 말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다윗이 아기스에게 말했습니다. 나를 좋게 본다면 지방의 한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거기 살게 해 주십시오. 종이 어떻게 당신과 함께 왕의 성에서 살겠습니까? 그러자 아기스는 그날로 다윗에게 시글락을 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오늘날까지 시글락은 유다 왕들에게 속하게 됐습니다. 다윗은 일 년 사 개월간 블레셋 영토에서 살았습니다. 가드에 도착한 다윗이 거기에 왕 아기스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나를 좋게 생각하신다면 지방의 작은 성읍 하나만 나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종이 어떻게 왕과 함께 같은 성에 머물겠습니까? 다윗은 자신을 종이라고 낮추면서 아기스의 눈에 들고자 애를 쓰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아기스는 다윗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시글락이라고 하는 작은 성읍 하나를 선뜻 내어 주었습니다. 이제 다윗은 아기스의 눈에서도 좀 벗어났고 사울 왕의 추격에서도 완전히 벗어나서 자신이 그토록 꿈꾸던 자유와 평안 가운데 들어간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블레셋에 왔으니 블레셋의 법과 문화를 따라야만 했습니다. 블레셋에서 다윗과 그의 일행은 일 년 사 개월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 블레셋에서, 블레셋에서의 이 다윗과 그 일행들의 삶은 다음과 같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다윗은 군사들과 함께 그술 사람들과 기르스 사람들과 아말렉 사람들을 습격했습니다. 그들은 옛날부터 술과 이집트 땅에 걸쳐 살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 땅을 공격해 남녀를 가리지 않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있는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옷가지들은 챙겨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기스에게로 돌아가면 아기스는 오늘은 어디를 습격했느냐? 오늘은 어디를 습격했느냐 하고 물었고, 다윗은 남부 유다와 남부 여라므엘 그리고 겐 사람들의 남부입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다윗이 남자나 여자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않고 모두 죽인 것은 저들이 우리에 대해 다윗이 사실은 이렇게 했다라고 보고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블레셋 영토에서 사는 동안 이런 식으로 행동했습니다. 로마에서는 로마의 법을 따라야 하듯이 블레셋에서 살아가려면 블레셋의 방식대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 땅에 다시 찾아온 다윗은 그곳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적응하며 살아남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른 블레셋의 군대들처럼 주변 민족들을 약탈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의 원수처럼 여겼던 지방의 족속들을 공격했습니다. 그술, 기르스, 그리고 아말렉 족속이 바로 그들이었죠. 다윗의 약탈은 생각보다 잔인했습니다. 다윗이 습격한 곳에 남녀를 가리지 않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옷가지들 같은 것들은 챙겨두었습니다. 전리품이 있어야 했기 때문이죠. 블레셋이 살아가는 방식은 철저히 힘이 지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힘으로 빼앗는 것, 그것은 타당한 것이고 오히려 칭송을 받는 조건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전리품들을 가지고 아기스 왕에게, 아기스 왕에게 나아가면 이 왕은 오늘은 어디를 습격했느냐 하고 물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블레셋에서는 왕과 신하의 일상적인 대화처럼 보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갔냐? 오늘은 이라는 이 말이 매번 그렇게 해왔다는 뉘앙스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것이 블레셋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게 묻는 아기스 왕에게 다윗은 거짓으로 대답합니다. 남부 유다와 남부 여라므엘 그리고 겐 사람들을 공격했다고 다윗은 꾸며내어 대답합니다. 실제로는 그술과 기르스, 아멜, 아말렉과 같은 유다의 전통적인 적들을 공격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지금 이스라엘과 그 주변 지역을 공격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기스 왕의 환심을 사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차기 왕으로 대두되고 있는 용사 중의 용사인 다윗이 이스라엘 땅인 유다 남부 지역을 공격했다라는 것은 그가 완전히 블레셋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그술과 기르스, 아말렉을 공격하여 남녀를 불문하고 아무도 살려두지 않은 이유도 아기스 왕에게 유다를 공격했다는 그의 거짓말이 탄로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십일 절 말미에 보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는 블레셋 영토에서 사는 동안 이런 식으로 행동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인 다윗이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블레셋 땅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으로 그렇게 살아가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사사기를 기억하십니까? 사사기의 가장 큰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하나님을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는 방식으로 섬기며 살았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증스러운 일인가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채 그들이 가나안에서 보고 가나안에서 들은 대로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을 목적으로 가나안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바로 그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은 자신이 간절히 원하는 것, 바로 살아남기 위해서 블레셋 땅에서 블레셋 사람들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나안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에게 평안과 기쁨이 있었을까요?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철저하게 아기스 왕을 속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원수가 되는 민족들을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했다며 아기스 왕에게 거짓 보고를 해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도 아쉽지만 블레셋 사람들처럼 계속해서 약탈을 하며 도적떼들처럼 살아야 한다라는 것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는 분명 지속하기 힘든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불편한 이야기 속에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준 시글락 땅은 원래 여호수아 시대에 유다와 시므온 지파에게 분배되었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블레셋의 땅이 되어 있는 것을 보면 그때 당시 유다 지파도 시므온 지파도 그들에게 분배받은 이 땅을 점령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지 못한 것이죠. 그런데 수백 년이 지난 지금 다윗으로 인해서 이 시글락 땅이 이스라엘의 땅이 되었습니다. 육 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그러자 아기스는 그날로 다윗에게 시글락을 주었습니다. 오늘날까지 시글락은 유다 왕들에게 속하게 됐습니다. 그때부터는 언제부터입니까? 바로 다윗이 시글락을 아기스로부터 받은 날이 됩니다. 이때부터 시글락은 이스라엘 왕들의 소유가 됩니다. 이스라엘의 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첫 번째로 이스라엘을 떠나 가드에 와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갓을 보내셔서 다윗에게 이곳 블레셋 땅에 머물지 말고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수하들을 이끌고 순종하며 이스라엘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윗은 다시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선택을 하며 블레셋 땅에서 목숨을 구걸하며 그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도적떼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철저하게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이 상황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진 것 같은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땅을 이 다윗으로 하여금 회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의 실족함, 다윗의 실수, 다윗의 죄, 죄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은 다윗이 이 가드로 피하는 이 이야기를 두 가지의 관점으로 해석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는 도덕적인 관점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세속적인 관점입니다. 첫 번째로 도덕적인 잣대로 이 이야기를 보면 다윗의 선택은 도덕적으로 잘못됐다라는 것을 지적하며 비판하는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가 어떻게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가라며 분노하는 입장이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세속적인 방식인데 그것은 다윗이 지혜를 발휘해서 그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지켜냈고 자신의 목숨 또한 구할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 자신에게 주어진 그 리더로서의 역할을 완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가족은 물론 육백 명의 부하들이 식솔까지 그들의 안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는 입장이죠. 그러나 유진 피터슨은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다윗의 행동이 아니라, 다윗의 선택이 아니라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여전히 다윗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시글락이 유다와 시므온 지파에게 분배되었던 땅이라는 것을 아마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알고 계셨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유다와 시므온 지파의 불순종과 연약함으로 인해서 이루지 못한 그 과제를 다윗의 불순종과 연약함을 도구 삼아 끝까지 그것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의 섭리, 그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우리의 도덕적인 선택이나 우리의 도덕적인 행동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예배에 나오는 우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자격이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한, 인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 도덕적으로 깨끗한 삶을 살아가는 것에 큰 관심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려는 노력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가에 따른 우리의 자발적인 결과, 자발적인 행동, 반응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게 살아서 하나님께 무엇을 해드린다 라는 방식, 그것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의 예배는 결국 나 자신을 그 중심에 놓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예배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일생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일하셨는지가 우리가 여기에 모여서 예배하는 유일한 이유이며, 우리가 밖에 나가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는, 거룩하게 살 수밖에 없는 단 하나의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그의 불꽃같이 짧은 인생에서 가장 경계하며 외쳤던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였습니다. 종교의 영을 경계하고 거부해야 한다라는 것이 그분의 일갈이었습니다. 종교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종교의 중심에는 언제나 내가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머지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종교는 언제나 나, 나의 자아, 나의 욕심, 나의 고집, 내가 원하는 것을 계속 강화합니다. 내가 강해지는 것이죠. 내가 더 거룩해질수록, 내가 더 도덕적으로 칭송받는 사람이 될수록 다른 사람들은 나의 비교의 대상이며 나의 정죄의 대상이 될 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중심에는, 복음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만 있습니다. 내 자리는 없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게 일어난 일이 도리어 복음을 전파하는 데 도움을 준 사실을 여러분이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감옥에 갇혔다는 사실이 온 친위대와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형제자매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내가 갇혀 있음으로 말미암아 더 확신을 얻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겁없이 더욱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기하고 다투면서 그리스도를 전하고, 어떤 사람들은 좋은 뜻으로 전합니다. 좋은 뜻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내가 복음을 변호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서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전하지만, 시기하고 다투면서 하는 사람들은 경쟁심으로 곧 불순한 동기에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들은 나의 감옥 생활에 괴로움을 더하게 하려는 생각을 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거짓된 마음으로 하든지 참된 마음으로 하든지 어떤 식으로 하든지 결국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것입니다. 나는 그것을 기뻐합니다. 앞으로도 또한 기뻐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재판의 성패에 따라서 그의 삶의 방향이 정해지게 됩니다. 그는 갇혀서 이 편지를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기쁨의 근원으로 그 무엇도 삼지 않습니다. 그의 중심에는 그리스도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갇혀있는 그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갇혀있는 사람이 세상 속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기뻐하라, 기뻐하라 그렇게 격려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무엇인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갇힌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이 누리는 이 참된 기쁨을 함께 누리자고 갇혀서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 외치며 그들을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사역 말기에도 변함없이 그리고 끊임없이 사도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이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의 대적들은 그의 명성과 그가 세운 교회들 그리고 그의 영향력을 빼앗으려고 그리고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을 더 괴롭게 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합니다. 교회를 빼앗고 사도 바울의 영향력을 빼앗으려는 이 시도는 사도 바울과 같은 사역자요 복음 전도자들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악하고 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이므로 사도 바울은 기쁘고 또 기뻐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원망도 정죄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그의 유일한 관심이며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중심에는 오직 그리스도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정말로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었습니다. 도덕적으로 보는가 또는 세속적으로 보는가, 그것에 따라서 다윗의 행동에 대한 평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도덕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말하는 율법만 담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율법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에 관한 책입니다. 다윗도 그 사랑의 역사의 선상에 서 있습니다. 다윗의 승리는 물론 그의 넘어짐과 그 실수 하나하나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눴듯이 아비가일이라는 한 여인을 통해 다윗을 보호하시고자 하셨던 하나님. 그것처럼 다윗의 행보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손길이 여전히 짙게 묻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블레셋 땅이더라도, 그것이 원수의 종이 되어야 하는 그 시간이더라도 역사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여전히 다윗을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뮌헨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우리 모두도 주님의 손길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의 손길을 매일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이 주님이셔야 하는 것, 그것은 그분이 나에게 하신 일, 그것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의 역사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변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진리라고 부릅니다. 그 놀라운 사랑의 역사, 그것은 지금도 여기 모인 우리에게 여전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살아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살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이 시대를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를 그 중심에 놓고 사는 기쁨, 그 즐거움을 누리는 것에 있습니다. 이것, 이 큰 비밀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한번 찬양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